네, 지금 여기는 고등지구고요. 고등지구 지금 5월 2일이네요. 5월 2일이고 여기 고등지구 호반 서빈 판교밸리 있는 쪽이고요. 여기는 지금 이번에 20대 1로 그 청약 분양, 공공분양 마감한 성남 고등 S3 단지 아파트 그 현장이에요. 현장인데 지금 꽤 많이 올라갔죠? 지금 상황이 지금 많이 올라갔고요. 자, 이쪽으로 보시면 그 고등 원마을이 보여요. 상가주택 있는 쪽 나올 거예요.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가서 그래서 지금 이 길을 쭉 가다 보면 현대에서 짓고 있는 지식산업센터 아이비밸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분양을 시작을 했어요. 이쪽을 보시면 지금 정거장 보이죠? 버스 정거장. 버스 정거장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성남 S2 블럭 공공분양한 그 택지 옆으로 보시면 지금 버스 지나다니는 거 보시죠? 지금 GS25 편의점도 보이고 지금 상가주택, 다가가주택 지금 보이시죠? 지금 건물이 진짜 더 많이 들어선 상태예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가 지금 현대산업개발에서 짓고 있는 지식산업센터 건물 올라가는 현장이에요. 여기 후문에 있는 지금 상가들이고요. 지금 보면은 많이 상가들도 많이 들어와 있는 상태죠. 자, 이쪽에 보시면 호반 서밋밸리 후문 쪽에 있는 상가주택들이에요. 자, 제가 보시나요? 이쪽이 보이시면 호반 서밋밸리 그 후문 쪽이에요. 후문. 아까 전에 정문 보셨죠? 자, 그럼 이쪽으로 볼까요? 여기 보시면 이쪽이 지금 상가 주택들이고요. 자, 보이시나요? 여기가 지금 아이비밸리예요. 지식산업센터고요. 죄송해요. 제가 지금 발음이 잘 꼬여가지고 제가 방송을 많이 안 해봐서요. 좀 긴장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발음이 좀 꼬이거나 이상한 말을 해도 좀 이해를 해주세요. 네, 버스 정류장이고요. 여기는 지금 완공이 돼서 지금 분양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저기 이렇게 보시면 우측으로 제가 돌려볼게요. 자, 우측으로 보시면 저 앞에 초록색 다리가 용서간 도로예요. 용서간 고속도로 타는 그 길이고요. 이쪽으로 쭉 가시면 청계산이 나오고 바로 양재역 있는 쪽이 나와요, 길이. 그래서 이렇게 좌측을 보시면 대왕판교로가 나오는데요. 이쪽으로 조금 이동해 볼게요. 대왕판교로가 나오는데 이 아이비 건물 바로 옆이 내곡도로랍니다. 내곡도로. 보실게요. 잘 안 보이죠? 이 아이비밸리 건물 지금 최상단에서 제가 지금 찍는 거예요. 옆에 도로 상황 한번 보여드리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호반건설에서 짓고 있는 HP 사옥 들어설 부지입니다. 건너에 보시면 그 화해단지라고 이렇게 그 빨간색 간판을 보이시죠? 저 길로, 그러니까 저기가 무슨 길이냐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가 청계산로예요. 그러니까 그 청계산, 아까 전에 제가 아이비밸리 요, 그죠? 용서간도로 가는 길 바로 한 몇백 미터 내려오면 저 화해단지 그 구멍인데 이쪽이 바로 판교로 나가는 길이에요. 자, 지금 보시면 제가 그 내곡간 도로 옆에 펜스 옆에 있는 상가주택들이에요. 그런데 지금 저번에 왔을 때보다 정말 많이 건설을 많이 했고요. 건물이 좀 특이하죠? 약간, 그쵸? 약간 접어놓은 듯한, 약간 뭐라고 옛날에 치면 아코디언? 뭐 이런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의 건물이고요. 저쪽 뒤에 보시면은 약간 카페가 있는데 이번에 카페 오픈한 곳이에요. 여기 보면 창문도 되게 예쁘네요. 그리고 유리창도 아까 제가 드리고 싶었던 게 고딕 양식이에요. <laughs> 네, 나가볼게요. 바로 여기 앞에 보이시는 곳이 대왕판교로예요. 대왕판교 드릴게요. 여기 지금 아까 계속 말씀을 드렸죠. 펜스 지금 치워놓은 것 지금, 예, 지금 아까 제가 좀 멀리 찍어, 건물 찍느냐고 멀리 찍었는데 방금 여기 그 상가단지, 네네, 거기에요. 거기 바로 옆에 바로 붙어 있어요. 내곡간 도로요. 그 다음에 지금 제가 보여드릴 도로가 왕복 8차선이에요. 왕복 8차선 대왕 판교로입니다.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는, 제가 서 있는 곳에서 좌측이 그 수서역 가는 쪽이고요. 강남 가는 쪽이고요. 우측이 바로 지금 보이시겠지만 내곡간도로 우회전하면 내곡간도로고요. 지금 직진하면 바로 제2 판교밸리가 나와요. 근데 제2 판교밸리가 여기서 제가 볼 때는 이렇게는 안 가요. 이 앞에가 사거리인데 여기를 고가를 바로 넘어가시면 성남시청이 나오고 바로 용인이나 수서로 그리고 이천 방면으로 바로 빠질 수 있는 도로가 바로 또 터널이 뚫려서요. 굉장히 가깝고요. 그런 다음에 지금 요즘에 수서역에서 그 공사, 확장공사랑 뭐 수서역 기지공사랑 뭐 여러 가지 굉장히 오래 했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그 공사가 끝나가지고 수서역도 많이 좀 통행이 원만해졌고요. 그래서 지금 이 도로가 저쪽이 이제 구시가지, 고등동 구시가지, 고등동 우체국 있는 쪽이고요. 지금 제가 다시 그 아까 아이비밸리 있는 쪽으로 지금 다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저쪽 그 원마을 쪽 하고요. 그쪽 그 상가단지 그쪽도 보여드리고요. 네, 전체적으로 지금 저쪽에 보시면 보이시나요? 펜스 쳐 있는 곳. 네, 지금 멀지 않아요. 다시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저 펜스 쳐 있는 곳 바로 앞이 지금 관공서하고 자이가 오피스텔하고 아파트하고 지금 들어올 부지예요. 네, 여기가 지금 4-2 네, 자이 공사 현장인데요. 지금 전혀 뭐 지금 제가 이렇게 봐볼까요? 저는 지금 아무것도 지금 하고 있지를 못하고 있어요. 왜냐면 지금 성남시하고 아마 얘기가 지금 잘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제가 볼 때는 글쎄 6월 이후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이는. 자이 분양은 6월 이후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이쪽은 그 풍경채 앞에서 찍는 영상입니다. 네, 보시면 이게 중앙 통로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보이시면 대왕 판교로잖아요. 건널목이에요. 그러면 이쪽을 보시면 지금 제일풍경채가 보이시죠? 네, 제일풍경채 그 사이길로 가면 네, 호반 서밋도 나오고요. 그리고 이 지금 옆에 펜스 쳐 있는 곳, 여기가 바로 농협이 들어올 자리입니다. 네, 아까 거기가 성남자이 2고요. 여기가 1 BL 신축공사 자리네요. 여기가 오피스텔이고 아까 그쪽이 아파트 지역인 것 같아요. 네, 정확하지 않은데 제가 그거는 다시 확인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가 고등 원마을입니다. 일반 상가지역, 그러니까 일반 주거지역이죠. 주거지역, 상가지역이 아니라. 그래서 저쪽도 마찬가지로 상가주택 있고요. 그리고 다가구 뭐 상가도 있고 원룸, 투룸 뭐 다 있죠. 그래서 저쪽이 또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그러니까 지금 어디냐면은 그 고등 원마을 쪽에서 이제 그 삼거리죠. 삼거리. 이쪽으로 쭉 올라가시면 그 고등 호반 서밋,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서밋이 그 정문이 보여요. 그래서 이제 그쪽 길인데, 그쪽 라인인데, 여기 보시면 이쪽으로 쭉 가시면 여기 대양판교로예요. 여기 대양판교로고 이쪽으로 쭉 가시면 수서역이죠. 수서역인데 뭐 키로수로 따지면은 정확하게 거리를 재야 되겠죠? 시간으로 따지면 한 10분, 한 10분, 15분, 20분 그 정도 걸리더라고요, 수서역까지. 근데 이제 수서역 가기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뭐 성남에서는 지금 길 건널까요? 보이시면 이쪽에 가면 이제 수서역 가는 길인데, 아시다시피 이제 신천지구도 들어서잖아요. 한 700가구 정도 들어서는데 여기서 얼마 안 걸려요. 네, 바로 신천지구 지금 들어설 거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요. 여기가 원마을, 고등 원마을 앞에 상가 단지 지금 그 블록인데, 자, 이쪽에 지금 저기 보이시면, 제가 너무 근데 소리를 크게 하는 건가요? 제가 지금 잘 몰라서요. 조그맣게 얘기해도 되나요? 지금 공사하는 중이라서 좀 안 들릴까봐 지금 제가 목소리를 좀 많이 키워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기 보면 원마을, 지금 고등 원마을 요 살길이에요. 근데 이제 우리 고등 원마을입니다. 1단지고요. 임대아파트입니다. 임대아파트. 그리고 예, 그 고등 원마을 앞에 있는, 자꾸 움직여서 네네, 예, 원마을 앞에 있는 상가단지인 거죠. 한 바퀴 돌았습니다. 돌았고 지금 보면은 여기가 교회예요. 종교용지죠. 그 옆에 보이시는 게 그 경찰서예요. 근데 지금 이쪽 길로 다시 가야 되나? 지금 이쪽 길이 어디냐면요, 아까 그 20대 1의 경쟁률을 보였던 LHS3 그 공사 현장이고요. 저기 위에 보이는 곳이요.
저 가까이 찍어볼까요? 가까이 당겨볼까요? 네. 자, 보이시죠? 안 보여요? 다시 한번. 플랜카드 붙여 있어서 안 보이는데, 네네. 저 위에가 거기에요.